그래서 이제 저희가 블랙 마켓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 뭐 블랙 마켓이라 부를 수 있는데 surface web, 보통의 인터넷상에서 찾아볼 수 없는 여러 가지 이런 어, 암흑의 정보들, 그쵸? 그런 정보를 이제 퉁치는 단어인 것 같아요. 사실 뭐 초이님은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이제 현업에서 뛸 때는 블랙 마켓이라는 단어는 많이 안 쓰고 그냥 어, 뭐 마켓플레이스 아니면은 따로 이렇게 블랙 마켓이라는 단어는 많이 안 썼던 것 같아요.
네, 블랙 마켓이 이제 암시장이니까 블랙 마켓 같은 경우는 이제 surface web이 있을 수 있고 다크웹이 있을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외부망 모의 해킹이나 뭐 이런 걸 할 때는 다크웹 쪽으로 많이 가거든요.
음.
물론 surface web에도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이 많이 올라올 때가 있지만 다크웹 쪽으로 많이 가고 surface web에 올라오는 거는 뭐 누구나 확인을 할 수 있는 거니까 네, 그렇게 확인을 하면 되는 거고.
음.
네.
음. 이제 토스 디비를 혹시 판매를 하고 있나, 블랙마켓에서 어, 토스 디비가 판매가 되고 있나 이런 거를 보신 것 같은데, 사실 이게 이제 어떤 블랙마켓을 보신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토를 통해서 들어가는 다크웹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인터넷상에서 찾을 수 있는 어, 페이지들이 있죠. 첫 번째로 포럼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영어로 쓸게요. 이제 포럼이죠. 이제 뭐 포찬이라든가 이런 거 아시나요? <laughs> 네.
그죠. 뭐 포찬도 있고 옛날에 존재했었던 뭐 Raid Forums, Breached Forum 이런 거.
네. 네, 뭐, rage, 네, 뭐 breach form 이런 거 있습니다. 지금은 없어진 포럼들이 많지만 아직도 이제 많은 이런 포럼들이 존재해요. 이제 티엘디까지는 말씀 안 드릴 건데, 뭐 지금 인터넷에 그 유알엘 창에다 치면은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뭐 Black Hat World 뭐 이런 거 많습니다. 그래서 쭉쭉쭉 이어지는데, 이런 포럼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어, 커뮤니티죠. 그렇게 얘기하면 커뮤니티인데, 아무래도 여러분들 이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어, 내가 보면은 안 되는 그런 정보들이 쉐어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외부망 모의 해킹을 할 때 이런 surface web도 그렇고 다크웹도 그렇고 여기에서 이제 어, 유출된 데이터들, 계정 이름이라던가 사람 이름, 직책, 뭐 이메일 주소, 뭐 때에 따라서는 이제 해시화된 비밀번호나 아니면 진짜 평문 비밀번호가 노출될 때도 있거든요. 그런 거를 싹 다 긁어가지고 그걸 또 긁어주는 업체들도 있습니다. 업체들이나 솔루션들을 이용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스스로 크롤링을 해서 이제 password spraying, 뭐 오피스 삼백육십오라던가 Azure 에이디 뭐 이런 거를 상대로 이제 password spraying을 시작을 하거나 그런 식으로 조금 많이 쓰이게 되는 것 같아요. 어, 블랙 마켓에서 다양한 정보들을 얻을 수는 있지만 대부분의 공격자들은 이제 이메일 주소, 평문 비밀번호, 사람 이름, 주소 뭐 이런 거에 조금 관심이 있을 것 같다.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이제 굳이 다크웹이나 이런 쪽으로 딥하게 들어가지 않아도 이런 포럼들도 있고, 이렇게 인텔리전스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 같은 경우는 이런 거 말고도 뭐 예를 들어서 bug bounty를 이제 전문으로 제공하는 회사인데 해커원, 버그크라우드 이런 데가 있어요. 이런 것도 스크래핑을 주기적으로 해옵니다. 혹시라도 우리 회사의 취약점을 발견을 한다든지 커뮤니티에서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나눠, 나눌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취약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데서도 이제 모아오고, 요즘은 이제 repository에서도 여러 가지 정보들이 올라와요.
그렇죠.
그래서 뭐 에이피티도 요즘 GitHub이나 GitLab 이런 걸 쓰고 있기 때문에 이런 쪽에서도 따로 공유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중국판 이제 GitHub, 네, Gitee 이런 게 있습니다.
T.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정보들을 scraping을 해오고
아, 저희 그 모의 해킹 쪽에서는 여기에서 이제 어, 눈여겨보는 개발자분들의 private repo라던가 에이피아이 키 같은 거 가져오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음. 음.
이제 cloud provider의 에이피아이 키를 이제 실수로 넣어두시는 경우도 있고, 혹은 이제 특정 어플리케이션이나 서비스를 사용할 할 때 필요한 에이피아이 키다, 이런 거를 이제 싹 다 긁어와서 뭐 open source intelligence를 진행하는 경우가 있죠.
에스에스에이치 private key도 가끔 가다가 발견될 때도 있었어요. 어.
무섭죠.
네.
굉장히.
이제 misconfiguration도 있고 실수로 올려놓은 것도 있겠지만은 사이버 보안 전문가들이 이런 어, data leaks 뭐 이런 이런 게 지금 threat intel이 어디에서 팔리고 있다 이런 정보를 계속 올리기 때문에 이런 Git repo도 충분히 볼 가치가 있다. 어, 블랙마켓이나 다크웹을 찾기 전에 이런 것도 한 번씩 이제 scraping을 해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제 marketplace라고 요거는 보면은 초이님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Access as a Service, 그쵸?
음, 그죠.
네, 네. 그래서 이제 Access as a Service라고 해가지고 말 그대로 액세스를 서비스로 이렇게 제공을 하는, 처음에 이제 initial access를 하기 위한 어, credential이라든가 초기 침투를 위한 요 액세스 자체를 서비스로 제공하는 그런 것도 팝니다.
네.
이건 좀 무섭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은 원래 초기 침투가 이 레드팀에서 굉장히 오래 걸리고 굉장히 어려운 이제 단계거든요. 사실 초기 침투가 거의 한 레드팀의 한 삼, 사십 퍼센트는 넘게 차지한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요즘에는 워낙 경계 보안이라든지 다양한 이제 솔루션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처음 초기, 처음 이제 침투하기 제일 어려운 건데, 그거를 이제 돈 주고 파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어, 내가 얼마를 받으면은 직원으로서 뭐 어느 컴퓨터에서 프로세스 하나 실행시켜줄게, 어느 방화벽 하나 바꿔줄게, 이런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우리가 뭐 zero-day를 발견을 해서 뚫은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더 진행하기는 무서우니까 그냥 그, 어, 방어벽만 뚫은 상태로 그 뚫은 이제 shell 같은 거를 파는 사람들도 있고, 네, 그래가지고 이제 Access as a Service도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어, 중요한데 많이 건너뛰시는 요 scraping 부분이 어떤 게 있냐면은 이제 저는 그냥 paste라고 썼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는 Pastebin 맞죠?
네.
Pastebin이라는 요 사이트가 있고 이것도 굉장히 많이 존재합니다. 어, 그 alternative한 그 버전들이 엄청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텍스트 같은 거를 다른 삼자한테 공유를 하고 싶은데 이제 귀찮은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다가 뭐 에스에스에이치 키도 올리고 <laughs> 에이피아이도 올리고 <laughs> credential도 올리고 네, 비밀번호도 올리고 뭐 이러한 정보들을 올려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죠.
public으로 공유할 수 있는 이런 사이트를 통해서도 정보를 수집을 할 수가 있다.
Black market, dark web, 이제 데이터 dump라든지 유출된 데이터를 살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런 OSINT적으로 살펴볼 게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이 OSINT적으로 살펴볼 때 이렇게나 많은 서비스에서 이렇게나 많은 이제 정보들을 싹 다 수집을 해서 공격자들은 그 다음에 공격을 시작을 한다.
이제 다크웹은 어떤 정보를 우리가 얻을 수 있냐 하면은 그 랜섬웨어에 관한 정보를 얻을 수 있겠죠. 다크웹을 통해서 뭐 자기네들 관리자 패널을 어, 관리를 한다거나 다크웹을 통해서 이제 포스팅을 합니다. 이런 거 팔고 있다, 저런 거 팔고 있다. 이제 그런 스크래핑만 전문으로 하는 업체들 같은 경우는 다크웹에서 어떤 게 발견이 된다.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처음에는 샘플만 공유를 하고 뭐 내가 구매를 해야지 이제 full dump를 준다든가 이렇게 실행이 되겠죠. 그 다크웹 셀러들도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직접 red teamer든 뭐 여러분들이 모의해킹을 뛰고 있든 다크웹에서 뭔가 내가 이거를 찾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직접 내가 가서 이거를 구매하기 쉽지 않아요. 어, 그쵸.
범죄죠. 직접 구매를 하면.
<laughs> 네.
네, 그래서 직접 구매를 안 합니다.
음.
네.
음, 네, 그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게 이 영상에서 어디까지 가신지는 모르겠지만은 예를 들어서 어, 토스 디비를 팔고 있다 라고 이제 제목이 붙여진 포스트를 찾는 것까지는 할 수 있겠지만은 우리가 직접 가서 요거를 구매를 한다, 요거는 못 합니다. 그래서 그걸 좀 잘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이 보는 영화에 나오는 저 미스터 로봇 <laughs> 같은 해커와 합법적으로 지금 어, 뛰고 있는 해커와는 굉장히 다르다, 이런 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렇죠?
네.
구매는 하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어, 예를 들어서 토스 디비를 지금 팔고 있다고 했는데, 그쵸? 직접 보니까 토스 디비 없음, <laughs> 디 없음, 그런 거 몰라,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일단 토스 디비가 없는 거겠죠. 토스 디비가 없는 건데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 그러니까 이제 토스라는 회사가 아무래도 크다 보니까 이런 큰 회사를 상대로 우리가 디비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공고를 해놓고 이제 굉장히 이런 주목을 받으니까, 그래서 연락이 오는 거를 가지고 나서 이제 아, 토스 디비는 사실 없는데 뭐 이러이러한 다른 디비가 있는데 뭐 액세스 서비스가 있는데 요거 한번 너 관심 있니? 이렇게 접근을 하는 거죠. 그래서 밑밥을 까는 겁니다. 나 토스 디비 있어 이러면서 밑밥을 깔아놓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거래를 하는 거겠죠.
음.
그 은밀한 텔레그램 장소에서. <laughs> 그래서 그런 거기 때문에 어, 왜 얘네들이 토스 디비를 가지고 있다 해놓고 왜 없나요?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결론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요거는 이제 직접 red teamer가 구매를 해서 정말 디비가 있는지 확인하는 것까지는 하진 않고 이런 서드 파티 서비스를 이용을 해서 checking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블랙 마켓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소견을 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모의 해커로서 일을 할 때 과연 블랙 마켓을 어, 주기적으로 가서 뭐 여러 가지 활동을 한다든가 뭐 다크웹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이런 범죄자들과 얘기를 한다든가 어, 이런 일이 주어질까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사실 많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일을 할 그 메리트가 많이 없어요. 이런 국가기관이라던가 내가 뭐 마약 그 사범을 찾아야 돼. 아니면은 이제 뭐 다크웹에서 팔리고 있는 여러 가지 불법적인 일들을 수사를 해야 돼.
이런 분들은 필요하겠죠. 근데 사기업에서 일을 하는 뭐 이런 레드팀 이런 분들은 사실 블랙마켓이나 어니언 사이트에 굳이 들어가서 뭔가를 활동을 할 어, 기회가 많이 없다. 뭐 기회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런데 어, 그런 어, 일이 없다. 어, 없다. 많이 없다.
네.
라고.
이유도 딱히 없고요.
음.
블랙 마켓보다 이제 포럼 같은데 정보들이 많이 올라와가지고 사실 한 이천 년대 중후반부터 surface web에도 이제 오펜시브 시큐리티가 나오고 이제 오펜시브 시큐리티를 막 범죄자 보듯이 보다가 이제 아, 오펜시브 시큐리티도 정보 보안의 한 갈래고 정보 보안을 더 강화시키는데 굉장히 중요하구나 라는 그런 인식 전환이 이루어진 다음부터는 사실 저희가 만드는 툴이나 블로그 포스트들을 여기에서 발견한 적도 있습니다. 이분들이 이제 surface web에 우리가 올리는 것들을 가져가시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굳이 들어갈 필요는 없다.
지금 물리 정찰에 이어서 물리 침투를 실행을 하시는 그런 장면인데, 이제 물리 침투에서 알에프아이디 카드 같은 거 있죠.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그런 cloner가 따로 존재해요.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사실 인터넷 온라인 마켓 있죠. 어, 온라인 쇼핑몰에서 금방 살 수 있습니다. 어, 비싸지도 않고 이런 알에프아이디 복제기를 이용을 해서 정말 어, 이 복제된 카드로 회사에 들어갈 수 있는지 이런 거를 확인을 하고요.
지금 여기 악성 코드를 만드는 장면이 나왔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실 물리적인 공격에 들어가는 그 유에스비에 뭔가 바이너리를 집어 넣어가지고 그 바이너리를 이제 뭐 파일 디스크 위에 드랍을 시켜서 그 바이너리를 실행을 하거나 아니면은 reflective injection이 들어갈 것 같기는 한데 뭐 그 정도까지는 안 갈 것 같고, payload를 만들고 이제 저희가 악성 코드라고 부르는 것들 어, 레드 팀에서는 굉장히 많이 만듭니다. 어, 뭐 크게 나누자면은 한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초기 침투에 필요한 뭐 이메일이나 아니면 상대방이 다운을 받아서 이제 두 번째 스테이지를 실행을 시키는 그런 이제 초기 침투용 payload 악성 코드를 만드는 경우가 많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어 이제 후속 공격 때 필요한 상대방의 타겟 컴퓨터에서 beacon이 돌고 있고 추가적으로 공격을 하기 위한 이런 후속 공격, 네, 악성 코드를 만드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그 외에 사실 악성 코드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공격자들에게 꼭 필요한 코드들, 예를 들자면은 씨투, Command and Control 서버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 악성 코드라고 보기 조금 어렵거든요. 사실 뭐 팀뷰어나 이런 것도 이제 씨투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레드 팀이라고 하면은 operation을 굉장히 많이 할 것 같은데 어, operation과 개발 시간이 거의 반반이다.
그렇죠. 네, C타입 유에스비 핸드폰 충전하는 거랑 똑같이 생긴 요 선을 가지고 이제 malicious payload를 넣어서 전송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실제로도 사용이 되는 그런 기기들이고 이제 외국에는 이제 Hak 파이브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이 Hak 파이브에서 만드는 이런 기기들이 굉장히 유명한데 실제로 이제 Hak 파이브에서 만들었던 이제 rubber ducky 아니면 그냥 Ducky라고 많이 부르는데 이 Ducky라는 거는 이제 유에스비 모양이지만 그 유에스비를 꼽으면은 키보드처럼 작동을 하는 방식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를 이거를 이제 bad 유에스비 공격이라고 부르는데 네, 요거를 이제 가장 대중들에게 널리 알린 그런 회사이기도 합니다. 뭐 Ducky 말고도 뭐 LAN Turtle, 어, 뭐 Keycroak, 네.
LAN Turtle, 그쵸, Keycroak, 그다음에 또
뭐 무슨 케이블, 뭐 오엠지, 오엠지 케이블, 이제 다 그냥 기본적인 하드웨어, 뭐 유에스비 스틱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영상에 나왔던 그런 케이블처럼 생긴 건데 요거를 꼽으면은 요게 이제 자그마한 컴퓨터 역할을 한다든지 혹은 키보드 역할을 한다든지, 네, 그렇게 이제 bad 유에스비 공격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물리 해킹을 하시는 분들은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건 이제 핵파이브라는 요 회사에서 산 툴은 저도 써봤고, LAN Turtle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썼던 툴이고, 요 Hak 파이브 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하드웨어 해킹 툴을 직접 제작하지 않아도, 사실 직접 제작하려면은 정말 힘들 거예요.
제가 저번에 옛날에 알아보기에는 아두이노를 이용을 해서 이제 아주 아주 간단한 Ducky 정도는 만드는 게 그렇게까지 어렵지는 않았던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만들 수 있다. 네, 그래서 외국은 이제, 네, 그쵸.
돈이 최고다.
외국은 이제 디아이와이가 워낙 보편화돼 있다 보니까 요거를 진짜 아두이노나 마이크로 프로세서 이런 걸 사가지고 직접 예, 하드웨어 툴을 제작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음.
근데 우리는 레드 팀하고 예, 그럴 필요가 없다.
그죠.
그쵸. 우리가 네.
시, 시간이 없다. 네, 시간도 없고.
그래서 이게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기 때문에 사실 전문적으로 그 이제 레드 팀을 하는 회사에서는 이런 하드웨어쯤은 다 가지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바로 가서 네, 꽂아놓고 오면 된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런 말씀을 드리고. 근데 문제가 뭐가 있냐면은 이제 유에스비나 여러 하드웨어 툴 같은 경우도 이제 보안 기제가 어떻게 되어 있냐, 구성, 구성이 되어 있냐에 따라서 이제 탐지가 금방 될 수도 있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외부 유에스비가 꽂힌다 그러면은 그 이제 뭐 디엘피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런 방어 기제가 있겠죠.
음.
어, 이제 아이피에스, 아이디에서 뭐 유에스비 inserted 이렇게 뜹니다. 그리고 이제 unsanctioned sanction이라고 해가지고 이 whitelisting을 해요. 유에스비 같은 경우도 실제로. 그래서 이 회사에서만 쓸 수 있는 유에스비 단자는 따로 이제 whitelisting을 하기 때문에 요 whitelisting 안에 들어가 있지 않은 여러 외부 기기들은 차단을 하는 이런 룰도 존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어, 어렵다 이것도.
모든 레드 팀이 그렇지만 어, 일단 한번 해보자는 레드 팀의 그 정신이 될 수가 없습니다. 네, 왜냐면은 내가 하는 모든 행동들이 탐지가 되고 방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한번 해보자 보다는 OSINT나 social engineering을 통해서 아, 우리 endpoint에다가 유에스비를 꼽아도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를 먼저 알고 그 다음에 이제 공격을 실행을 하는 게 이제 적절한 레드 팀의 공격 방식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디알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디알이 있다고 가정을 하자면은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웬만하면 걸리지 않을까. 정말 <laughs> 금방 alert가 뜰 것 같은 그런 이런 공격 방식인데 이디알이 깔려있지 않은 호스트를 타겟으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안에 들어가서 internal testing을 해봐야 되는 거죠.
음.
저 internal 그 내부방 안에 들어가서 여기 진짜 이디알이 깔리지 않은 그 호스트를 찾아서 거기서 실행을 한다거나, 중요 서버에는 이디알을 안 넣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그리고 이게 중요 서버 중에서도 굉장히 오래된 버전의 오에스야. 그러면 이디알이 설치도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공격 방식이라 가지고 어, 물리 침투를 할 때는 아무래도 만약에 이제 그루트님이 말씀하신 대로 간다면 이제 개인의 워크스테이션보다는 서버나 네트워킹 장비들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공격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음. 음.
물론 찾아내기 굉장히 어렵겠지만요. 그죠?
음.
그래서 뭔가 다들 장단점이 있는 그런 공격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끔 보면은 그러면 이디알을 비활성화 시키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러는데 대부분의 이디알은 비활성화가 안 됩니다. 안 되게 설정이 돼 있거나 만약에 비활성화를 누가 시도를 한다 그러면은 그 critical alert가 가게 설정을 해놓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쉬운 게 아니다. 이 이디알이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해보니까 그렇네요. <laughs> 블루팀이 중요하다. 이디알이 중요하다.
대부분 이디알 솔루션 같은 경우는 이제 kernel protection이 다 있습니다.
네.
커널 드라이버가 있기 때문에 어, userland에서 마음대로 설치를 하고 삭제를 할 수는 없다.
음. 네.
이거를 우회를 하려면 공격자도 본인 커널 드라이버를 들고 와야 되는데 굉장히 시끄럽고 걸리기가 쉬운, 어, 그런 공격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피싱 메일 제작에 대해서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일단 굉장히 중요한 공격 기술이고 사실 레드팀의 이니셜 초기 침투 단계에서는 피싱 메일은 거의 필수죠. 실제 있는 공격도 보면은 거의 이제 과반수 이상이 피싱 공격에서부터 시작을 해요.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는 되지 않을까.
지금 피싱 공격을 하시고 계신데 그 매크로를 사용을 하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매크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게 있을 것 같아요.
네, 매크로 같은 경우는 이십이 년도 칠월, 작년이죠.
요,
작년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거의 한 삼십 년 만에 매크로에 관련된 보안 패치를 대대적으로 진행을 해서 지금 같은 경우는 사실상 지금 기본적으로 매크로는 비활성화가 되어 있는 그런 실정이고, 그거를 바꾸려면은 이제 오피스 제품들 뿐만 아니라 이제 액티브 디렉토리에 조인이 되어 있는 그런 컴퓨터라면 거의 지피오까지, Group Policy Object까지 건드려, 건드리고 그 다음에 오피스 설정까지 바꿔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유저들도 거의 한 클릭 세 개를 해서 이제 악성 매크로를 실행을 하기 때문에 어, 사실상 어, 일 년 전부터 공격자들은 매크로 사용 비중을 조금 많이 줄이고 그 대신에 뭐 LNK 파일, ISO 파일, CHM 파일, click once, MSI 이렇게 좀 되게 다양한 방식의 그런 파일 어, 확장자들을 이용을 해서 지금은 초기 침투 payload를 많이 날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사실 초기 침투 payload 자체도 이제 조금 사용 이 빈도수가 줄어들고 있어요. 물론 아직까지 많은 숫자의 공격자들은 이런 payload를 같이 이메일에 넣어서 날리거나 아니면 링크를 보내서 HTML smuggling 공격을 이용을 해서 payload를 다운받게 하기는 하는데 요즘에 워낙 EDR 솔루션들이 너무 좋고 이메일 security gateway들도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요즘에는 사실 payload들보다는 이제 adversary in the middle이라는 공격을 이용을 해서 이제 reverse 이제 transparent reverse proxy라는 걸 이용을 해서 계정 정보를 받거나 이제 계정 아이디와 비밀번호 그리고 투에프에이 혹은 이제 세션 쿠키를 탈취를 해서 pass the cookie 공격을 이용을 해서 클라우드나 아니면 software as a service 같은 웹 어플리케이션을 공격을 하는 쪽으로 많이 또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피싱 메일을 제작을 하신 다음에 이제 최종적으로 전송을 하는 단계에 오신 것 같은데, 이제 피싱 메일 전송을 할 때 있어서 뭐 여러 가지를 할 수 있겠지만, 요거 같은 경우도 처음에 씨투 인프라가 있다거나 뭐 Cobalt Strike 자체에서도 spear phishing function을 제공을 하고, 뭐 예를 들어서 그 오피스라든가 오픈 소스 이런 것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서른여덟 분에게 이걸 보냈잖아요. 피싱 메일을. 오히려 이렇게 이제 많은 분들께 한꺼번에 대규모로 피싱 attack을 진행을 하기보다는 spear phishing이라고 해서 이제 특정 목표가 있는 거죠. 처음에 초기 침투를 하기 전에 정찰을 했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정찰을 하면서 이 타겟을 정합니다. 뭐 이런 이러한 어, 타겟에게 내가 피싱 메일을 보내겠다. 그 custom 주제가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네, 그래서 뭐 이제 HR 인사팀한테 중요한 건 뭐겠어?
굉장히 custom하죠. 네.
이분들이 여러, 열람할 수 있는 이메일의 주제가 뭐 예를 들어서 이력서, 뭐 PDF 이런 식으로 오죠. 아니면 뭐 zip 이렇게 올 겁니다. HR 팀에서는 당연히 이력서니까 의심할 여지가 좀 줄어들겠죠. 그리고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뭐 이제 그냥 보통 직원, 그쵸? 이런 연봉에 대한 얘기라든가 아니면은 뭐 세금, 세금에 대한 얘기, 뭐 이런 얘기도 올 수 있겠고, 뭐 이제 이제 본인과 관련된 여러 가지 돈 얘기, 세금 얘기, <laughs> 그리고 뭐 직급, 뭐 아니면 인사, 뭐 발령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통해서 오고요.
네.
네.
진짜 custom하게 가는 경우도 많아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분이 어떤 자격증을 땄고 뭐 어느 협회 소속인데 그 협회에서 뭐 이런 이벤트를 엽니다.
음, 음,
혹은 이 자격증이 다음 달에 만료가 되니까 본인이 만료가 되는지 안 되는지 클릭해 보세요. 이런 것까지 할 정도로 스피어 피싱을 할 때는 진짜 개인적인 거를 이용할 때도 꽤 많습니다.
음,
네. 스피어 피싱을 할 때는 정말로 굉장히 custom화된 이메일을 정말로 적은, 아까 전에 글테님이 말씀을 하셨던 것처럼 진짜 뭐 다섯 명에서 열 명도 안 되게 네, 그렇게 진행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많이 뿌리면 많이 뿌릴수록 그리고 그 이메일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 일반적이면 일반적일수록 어 이거 피싱 이메일 같은데?
음.
라고 이제 의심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굉장히 많은 이제 OSINT를 기반으로 한 개개인적인 디테일을 넣으면 넣을수록 어 뭔가 좀 맞는 것 같거든요. 그죠? 어, 나 오에스피 이 년 전에 땄는데, 삼 년 전에 땄는데 이게 만료가 된다고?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custom하면 custom할수록 그리고 적게 보내면 적게 보낼수록 이제 탐지 확률이 적어지겠죠.
스피어 피싱을 할 때 권위에 대한 호소도 할 수 있고 감정에 대한 호소도 할 수 있고 어, connection을 이용을 해서 아까 초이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개인 정보를 사용을 해서 custom 주제화해서 이 스피어 피싱을 보낼 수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것도 있어요. 이제 forward 있죠. forward. 네, forward 이메일인데 이 forward 이메일이 보니까 뭐 이제 씨이오나 이런 분들, 뭐 씨티오나 아니면 내가 아는 그 메디, 이제 connection에서 좀 믿을 만한 분들한테 온 이메일이 forwarding 된 거를 나한테 reply를 보낸 거야.
음.
그쵸? 보면은
체인을 만들어서 보내는 경우죠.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아예 요 forwarding 이메일을 그 피싱 이메일 안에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야, reply 왔는데 요 이메일이 왔는데 forwarding이 된 이메일이 안에 들어있으니까 이 사람한테 온 이메일은 진짜 이메일이구나. 어, 그런 걸 이용을 하는 거죠. <laughs> 그래서 이제 굉장히
그렇죠. 그리고 그 안에다가 이제 링크 같은 거 하나 슬쩍 넣어 놓는 거죠.
그래서 forwarding 이메일에 plain text다 보니까 그 이메일 어, 발송자, 수신자도 다 조작을 할 수가 있잖아요. 뭐 이런 사람한테 왔고 이런 사람한테 내가 받았고 이런 거 다 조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는 어, 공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음.
그렇지만은 지금 알오이 적어주셨는데
네, 항상 이런 거를 진행을 할 때 제가 아까 전에 굉장히 custom하게 굉장히 이제 개인 맞춤형으로 만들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항상 이제 rules of engagement를 지키고 이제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선 안에서 네, 이런 거를 진행을 해야겠죠. 뭐 예를 들어서 어, 너무 이제 민감한 개인 정보라든지 아니면 뭐 가족을 이용하는 경우 그런 거는 이제 저희가 합법적인 red team에서는 어, 진행을 하지 않는다. 네, 어느 정도의 이제 rules of engagement는 다 지키면서 저희도 할 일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부터 토스를 해킹합니다. 이 영상을 watch along을 같이 해봤는데 일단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은 영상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한국에서는 레드팀이라는 그 개념 자체가 굉장히 생소하기 때문에 이 레드팀이라는 개념을 처음으로 알린 굉장히 뜻깊은 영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초이님.
네, 어, 저희가 뭐 기술적인 얘기를 많이 했는데, 어, 이게 이제 기술적인 다큐멘터리가 아니라, 어, 마케팅 홍보 영상이다라는 걸 충분히 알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어, 실무에서는 뭐 이런 것들도 많이 합니다라는 형식으로 그냥 말씀을 드린 것 뿐이고, 영상 자체는 정말 잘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그리고 정말 뜻깊은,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정말 뜻깊은 영상인 것 같아요. 사실 우리나라에서 red team이라는 이런 개념을 뭐 일반 대중분들뿐만 아니라 그냥 뭐 업계에 계시는 분들도 몰랐을 수도 있거든요. 어, 심지어 외국에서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Red team이 뭐냐, Adversary Simulation이 뭐냐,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개념 자체를 이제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알린 한 획을 그은 그런 이제 영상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아무래도 요게 시간적 여유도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레드팀의 전체적인 부분은 보여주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초기 정찰과 초기 침투 그 두 단계 정도만 커버를 한 것 같은데, 그래서 좀 더 많은 이런 테크니컬한 기법들이 나왔으면은 어 이제 더 재밌는 영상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죠. 레드팀이 초기 정찰이랑 초기 침투, 뭐 물리 정찰도 있었지만 어쨌든 그 두 개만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단계가 많거든요. 그래서 레드팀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레드팀 점 컴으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